달랏 가는 남부터미널 왔습니다. 나짱 시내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요. 오토바이로 한 이십 분 달려온 것 같습니다. 달랏 가는 표를 어디서 사노? 저기가 통방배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배, 통랑, 이엔, 안남. 어, 달랏 가는 표가 열한 시에 있다 하는데 앞에 여덟 시 반, 열 시 반은 지금 다 가고 없습니다. 다른 데 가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달랏 가는 게 지금 여덟 시인데 열한 시에 있답니다. 그거라도 꺼내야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아침 여덟 시인데요. 열두 시 표로 지금 표는 구입했습니다. 나트랑에서 달랏 가시는 분들은 표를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게 맞겠네요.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만 천 원 정도 하고, 호텔 카운터에서도 얘기하면 수수료 받고 해주는데 그게 한 만 오천 원 정도. 보통 클룩이라든지 뭐 요런 이제 인터넷 업체 이용하시면은 만 천 원, 음, 현장에 오니까 구천 원 정도 하는데요. 차라리 만 천 원 주고 인터넷에서 편하게 끝내는 게 맞습니다. 지금 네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뭐 해야 되노? 큰일 났네. 돈 삼천 원 아끼려 하다가 지금 네 시간 동안 지금 손해보게 됐습니다. 차 기다리는 시간에 반미 하나 시켜놓고 시간 때우고 있습니다. 네 시간 지없네요. 신발 벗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차 내부는 지금 이렇습니다. 굉장히 좁습니다. 통로가 굉장히 좁아요. 누우면 딱 요렇습니다. 달랏 버스 터미널 왔고요. 여기 이제 버스 내리시고 숙소까지 요 작은 버스로 이동해 줍니다. 버스 회사 직원들한테 얘기하면 돼요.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아우, 자리가 불편해서 좀 힘들었습니다. 숙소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랩비로 사만 동 정도, 삼만 오천 동 나오네요. 기다리지 않고 가겠습니다. 작은 차는 좀 기다려야 된다는데 그랩비로 삼만 오천 동이니까 그냥 그랩 타고 가겠습니다. 이래, 이래 가면 뭐 현지인인지 뭐 베트남 사람인지 구분 안 됩니다. 오토바이 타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다운타운입니다. 요 건너편에 야시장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달랏 중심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가 야시장 입구입니다. 이 방은 two bed인데 mountain view가 좋습니다. 김치 담가줬다고 삼 일 동안 공짜로 자랍니다. View는 요렇고요. 오늘은 소갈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시장 가고 있고요. 가는 김에 아침 먹을 게 있으면 아침 먹고 오겠습니다. 어제 떡볶이는 그냥 잘 먹었습니다. 비비고 샀기 때문에 뭐 요리할 것도 없습니다. 관 하이지엠, 반깐, 미꽝 요집 맛있지 싶은데 요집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깐인데 맛있게 만드네. 오.
Là gì nó nói thôi.
음. 오케이. 반깐은 다섯 개 나왔고요. 미꽝 국수 하나 더 시켰고요. 반깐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소스가 맛있습니다. 너무. <laughs> 음, 계란, 계란, 계란빵에 그냥 소스가 이게 굉장히 맛있네요. 한 열 개는 뭐야, 차겠네. 사장님인지 일하시는 분인지 그 짐승이 좋네. 영어도 잘하시고.
중부 음식이라서 그런지 뭐 저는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미꽝 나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칼국수에 국물 자작하게 끓여가지고 돼지고기, 돼지고기 넣고 그렇게 졸인 맛입니다. 돼지 껍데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와, 큰일 났습니다. 비 옵니다. 조금 남겼습니다. 배가 부르네요. 오, 비 온다. 큰일 났다. 또 달락에서 또 비도 다 한 맞아보네요. 고기 살라고 줄을 섰습니다. Hai, hai ký bao nhiêu tiền?
Hai ký kia là một trăm mốt, một trăm mốt, tám mươi, hai trăm.
돼지갈비 이 킬로그램에 만 원 정도 하네요. 한 두 시간 정도 물 빼겠습니다. 초벌로 한번 끓여내고요. 초벌 했는 거 한번 씻어주겠습니다. 감자하고 당근하고 넣어 보겠습니다. 감자랑 당근 넣었고요. 물엿이 없는 관계로 설탕 넣겠습니다. 매실액기스 넣겠습니다. 마늘 다진 거, 생강 다진 거, 고추 다진 거 다 한꺼번에 넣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Mấy hôm nay anh uống thuốc á, bữa ờ, ông anh ông rủ nhậu mà anh đang uống rồi là không nhậu được.
Karaoke cái gì?
아, hiểu.
Đi ngủ sớm đi. Ok ok chú, hai chú đi karaoke.
À, hiểu.
Ok ok.
Ok.
Sợ chết, sợ chết.
Đi là đi xe.